안녕하세요. 미래생활백서 스마트라이프의 황준헌입니다. 자, 오늘은요, 한 가지 오해를 조금 바로잡고 가려고 하는데, 자, 그게 뭐냐면, 음, 스마트 제품 있잖아요. 스마트 제품은 사실 제품이 똑똑해서 스마트 제품이 아니라 그걸 쓰려면 사람이 똑똑해져야 하기 때문에 스마트 제품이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 이유를 다섯 가지로 정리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설치가 너무나 복잡하다는 거예요. 자, 사물인터넷 스마트 제품들을 사가지고 설치하려면은 일단 스마트폰에 어플을 깔아야 되고요, 회원 가입해야 되고, 와이파이 설정해야 되고, 제품 페어링 해야 되고, 또 제품 이름명, 위치 이런 것까지 설정하려면은 정말로 과정이 복잡해요. 또 에이아이 스피커랑 연결해서 쓰려면은 또 에이아이 스피커 어플 들어가가지고 계정 연동하고 위치 설정하고 이러려면은 사실 기계를 잘하는 사람들은 쓸 수 있겠으나 뭐 노인분들이나 그렇지 않은 분들에게는 상당히 어렵다는 거죠. 자, 보세요. <laughs> 그럼 이게 제품이 똑똑해서 스마트 제품입니까? 사람이 똑똑해야 하기 때문에 스마트 제품입니까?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요즘 인공지능과 우리가 대화를 하잖아요. 음성 명령을 하게 되는데, 어, 우리가 또 얘네들이랑 대화를 하려면은 인공지능어를 사람이 배워야지만 대화가 어느 정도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그냥 사람이랑 대화하듯이 막 얘기하면 얘네들이 못 알아듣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헤이 카카오, 뭐 그 여자애들 뭐지, 그 트와이스인가 걔네 있잖아. 걔네 노래 좀 듣고 싶은데,
정보를 찾지 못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사람처럼 얘기하면 못 알아들어요. 얘네들이 이렇게 얘기해야지만 알아듣는다, 이해를 하고 배워야지만 대화가 된다는 거죠. 이전 방식보다 더 똑똑해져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스마트 제품을 사용하려면은 그 제품의 작동 환경, 작동 방식을 또 이해해야지만 올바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에이아이 스피커의 경우에는 주변 환경이 시끄럽거나 사람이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는 잘 못 알아듣는다는 거에 대한 이해가 또 있어야 되는 거고, 또 요즘에 리모컨 신호 복사 장치들이 있어요. 어, 뭐 하모니 허브라든지 엠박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리모컨 신호를 복사해주기는 하는데 아이알 방식이 뭔지 아세요? 적외선 방식의 리모컨 신호만 복사한다는 거, 뭐 이런 거를 또 알아야지만 쓸 수 있는 거고, 제품끼리 연결해서 쓰려면은 어떤 제품과 어떤 제품이 연동이 되는 거고 어디까지 연동되는 건지 이런 거를 사람이 또 배워야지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과거 우리 아날로그나 버튼 방식보다도 알아야 되는 게 더 많아졌다는 거예요. 자, 네 번째 이유는요. 어, 오류가 났을 때 그걸 해결하기가 너무나 어렵다는 거죠. 자, 과거에는 뭐 제품 고장나면 그 제품에만 우리가 신경을 썼는데 지금은 혹시 와이파이 환경이 이상한 건가? 아니면 내 스마트폰이 이상한가? 어플이 이상한가? 아니면 에이아이 스피커가 이상한가? 뭐 각종 신경 써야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졌어요. 그래서 오류가 생겼을 때 그걸 해결하는데 시간과 노력이 너무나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는요. 어, 요즘 광고를 보면은 뭐 스마트홈 동시동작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뭐 조명과 티비가 함께 켜지고 뭐 이런 기능들을 쓰려면은 그거 다 사람이 일일이 어플 들어가서 설정 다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아, 물론 이런 것들 젊은 사람들이나 기기 잘 만지는 사람들은 어렵지 않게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고령자들 같은 경우에 이런 걸 사용한다는 게 너무나 어렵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런 걸 정말로 스마트하다, 똑똑한 제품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가는 상당히 의문인 거죠. 자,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마트 제품은 제품이 똑똑해서 스마트가 아니라 쓰는 사람이 똑똑해져야 하기 때문에 스마트 제품이다 라는 것이 저의 의견이에요. 어, 그러니까 요즘 기업에서 뭐 똑똑한 인공지능 제품 뭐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시는데 기능이 많아졌다라는 부분은 동의하지만 걔네들 자체가 똑똑해졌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들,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말로 스마트 제품의 설치, 사용, 뭐 유아이, 유엑스가 혁신적으로 변화하고 발전해야지만 진정한 스마트 제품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제품 기획하시는 분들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런 것들이 구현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환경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스마트홈, 스마트 기기 시장이 커지기 힘든 것도 아직까지는 사실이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얼마나 음, 그러한 연결 과정 사용이 편리해지게 할 수 있는지가 앞으로 혁신의 관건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어, 많은 분들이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 시간에도 미래 생활을 먼저 살아보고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ke your futures. 미래채널 MyF.